안녕하세요. 주식인사이드 주식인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거진 한 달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그동안 한 명이라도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는 그래도 좀 영상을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최근에 이슈가 많이 있었어요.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해외 다른 국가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특히나 국제 정세가 불안정하면은 그에 따라서 주식 시장도 영향을 많이 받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게 사실이죠. 특히나 이번 주는 지소미아 연장을 하냐 안 하냐 이런 문제가 가장 큰 화두였습니다. 저는 어제, 그러니까 11월 22일 금요일 6시 전까지는 정말 우리나라가 지소미아를 종료시키나? 이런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앞서서 11월 21일에도 일본의 변화 없이는 지소미아를 종료하겠다 라는 정부의 말도 있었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이대로 가면은 지소미아 종료되겠구나. 그렇다면은 방산주들이 아무래도 힘을 얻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도 이런 분위기가 반영이 되었는지 방산주들이 크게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근데 어찌 되었건 22일에 지소미아를 연기한다는 뉴스가 나왔죠. 어쨌든 지소미아가 연장됨으로써 우리나라, 일본, 미국 이렇게 3국 간의 안보 협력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이에 따라 올라갔었던 종목들은 특히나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지소미아 이슈가 소멸함에 따라서 아무래도 조금 좋지 않은 주가를 형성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돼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 그리고 지난 한 달, 11월 한 달간 가장 큰 이슈였던 지소미아가 이 이슈가 해소가 되면서 시장의 영향력은 좀 약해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지소미아 관련 이슈는 이슈 소멸로 조금 어려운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관련된 종목들이 아무래도 조금 힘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최근에 가장 중요한 이슈가 지금 나오고 있는 트럼프 탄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왜 탄핵 가능성이 높아졌냐 보면은 우크라이나 의혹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의혹이라는 거는 이제 전 오바마 행정부에서 부통령을 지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민주당 소속으로 되게 대권 후보에 지금 되게 근접해 있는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좀 지지율도 높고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우크라이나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전화통화를 하면서 바이든 전 부통령과 아들 헌터 연관된 부패 의혹을 우크라이나 측에서 조사하라는 내용의 통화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정확한 통화 내용은 아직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게 내부 고발자에 의해서 내부 고발로 촉발됐는데, 이에 따라서 이제 하원 의장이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의원이 이제 탄핵을 하겠다 하면서 이제 조금씩 열기가 올라가면서 탄핵하겠다라고 이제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탄핵 뉴스를 미중 갈등으로 덮나. 트럼프가 무역 합의를 지연시키고 있는 거 아니냐. 물론 이제 트럼프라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협상의 기술이라는 책을 내면서까지 막 협상력, 막 본인이 주도권을 가지면서 상대방을 휘두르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탄핵 이슈를 미중 갈등, 미중 협의를 일부러 지연시키고, 그리고 정치적이든 경제적이든 이슈로 부각시키면서 탄핵 절차를 조금 어렵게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미중 무역 협상이 우리나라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중요한 사건이잖아요. 아무래도 대수출 1위가 중국이고 2위가 미국이다 보니까 정말 수출 의존이 높은 우리나라에 있어서 미중 무역 협상, 이 갈등이 좀 잘 봉합되어야 우리나라 경제도 지금 거진 저성장, 저물가, 저출산 이러면서 3저 막 이러면서 안 좋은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오히려 이번에 미중이 협상이 잘 돼가지고 경색되어 있는 글로벌 경기가 좀 풀린다면은 우리에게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뭐 많은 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도 믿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에 대한 이 이슈가 어떻게 좀 잘 풀리냐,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이 어떻게 잘 풀리냐가 아무래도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슈인 걸로 보여져요. 그래야 그리고 이제 이게 잘 풀려야 아무래도 좀 수출, 수입 이런 경제 전쟁이 좀 누그러들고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죠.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다들 어느 정도 예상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최근에 OECD 이제 세계 경제 전망이라고 해가지고 금요일에 나온 자료인데, 미국하고 중국하고 보면은 경제 성장률이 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전년 대비해가지고. 아무래도 이 미중 무역 갈등이 지속적으로 끌리게 된다면은 이 하락률은 좀 더 커지지 않을까. 그 와중에 우리나라는 조금 성장하죠. 조금 성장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도 아무래도 영향이 있지만 이 양국이 해결이 된다면은 조금 올라가는 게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큰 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도 보면은 최악이었던 8월 이때를 지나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지금 지소미아 이슈 때문에 최근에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이 이슈가 어쨌든 사라지면서 우리나라 증시에도 조금은 기존에 있었던 요 2150라인, 2150라인으로 조금 복귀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이 돼요. 특히나 좀 산타랠리 기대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12월 한 달은 조금 좋은 증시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주식 격언에 10월에 사서 3월에 팔라 라는 말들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실적 관련한 이슈들이 나오는 10월부터 그리고 새해 기업들이 새로운 목표, 설정하면서 앞으로의 기대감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런 격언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내년 초까지는 아무래도 그래도 2100에서 2150 요 라인대까지 조금 움직이면서 박스권을 그리지 않을까. 그러면서 조금 흐름이 상승하는, 우상향하는 코스피 지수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시장에 있어가지고 좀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과 그리고 이에 관련된 미중 무역 합의가 조금 완만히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벌써 횟수로만 따지면은 2년 동안 질질질 끌어오고 있는 거예요. 제 기억으로 작년 2018년 10월부터 시작된 걸로 기억하는데, 뭐 연도로 보면은 1년간 이렇게 1년이 넘어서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이목이 집중이 되는 거는 미중 무역 합의가 어떻게 해결이 될 것이냐, 그리고 이 합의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부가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좀 크게 크게 보는 생각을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래도 최근에 우리나라가 이제 대외적인 이슈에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외적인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 앞으로 좀 좋은 주식 시장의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 성투하는 개인 투자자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디테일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